다 인터넷에 올리고 교육상 내가 이제는 사진 정도가 아니고 완전히 이건 인터넷에 다 올리려고 관광 그 포탈을 하나 만들려고.
예. 대표님, 여기서 뵈서 영광입니다.
어이주 영광이죠, 저야 뭐.
<laughs> 지금 습지센터를 좀 어떻게 좋게 지어볼까 하고 지금.
습지센터.
한 마리 갖다 놓으면은 하나 더러운 거 아니돼요. 근데 이 지렁이라 꿈틀 거리잖아요. 야, 이 새끼야, 그 발, 그 우리가 뭐 말하면은 이, 이 꿈틀거린다 말, 꿈틀 거린다고.
지렁이도 밟으면 꿈틀거려.
근데 이 꿈틀거린 것이 다 먹지 말고 좀만 살려놔라는 의미가 있대요. 지렁이는 어떻게 진화하냐면 내 지렁이를 가서 밟아버리고 끝에만 좀만 잘라놔도 요거 산대요.
네, 살아요.
다시 살아.
지렁이도 그러고.
예. 그러니까 이 지렁이가 굉장히, 그러니까 남을 해치지 않고 또 모든 것을 좋은 것만 하는 것이 지렁이다 이거. 그러니까 이 지렁이가 근데 아까 같이 음식물을 먹고 분변토를 만들어내는 거. 다른 데는 왜 설피하냐면요. 다른 데들은 우리 해령 저번에 지렁이 농법으로 음식물 처리 처리 농장이 있었거든요. 무조건 갔다가 그냥 바로 미겨버렸거든. 그러니까 이 짠 것은 못 먹어요 이게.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시켜줘야 돼.
음식물에 소금이 들어가니까.
아.
예, 음식물에 소금을.
음식물에 소금이 들어가니까.
그러면 아주 좋을 것 같아요. 근데 우리는 스토리가 있잖아요. 이것은.
반찬 가짓수가 수십 개 되네.
근데 젊은 사람들은 그렇게 손이 안 가네요. <laughs>
어디서 오셨어요?
광주에서요.
광주요.
예.